신청만 하면 소득 기준 없이 1년에 무조건 10만원씩 나라에서 주는 돈 꼭 받으세요. 정부지원제도로 가입자가 벌써 200만 명, 아파트 참여 단지수는 무려 6천명이 되었습니다. 어떤 제도인지 궁금하시죠? 바로 탄소포인트 제도입니다. 탄소포인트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도록 전기, 상수도, 도시가스의 사용량을 절감하고 감축률에 따라 탄소포인트를 부여하는 제도입니다. 이 제도에 동참하면 에너지가 절감되고 연 최대 10만원까지 현금으로 지급합니다. 지급 기준은 가정 내 사용하는 에너지 항목, 전기, 상수도, 도시가스를 과거 1, 2년간 월별 사용량과 현재 사용량을 비교합니다. 절감 비율에 따라 탄소포인트가 부여됩니다. 지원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가입 시 실천 다증금 5,000원 지급, 리필 스테이션 사용 시 회당 2,000원 지급, 다회용기 사용 시 회당 1,000원 지급, 무공해차 대여 시 회당 5,000원 지급, 전자영수증 사용 시 회당 100원 지급, 친환경 상품 구매 시 회당 1,000원을 지급합니다. 신청 방법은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. 오프라인은 관할시, 군, 구담당 부서 방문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은 탄소포인트 홈페이지를 접속하여 간단한 인증 후 신청이 가능합니다. 우리 모두 지구 지키고 환경 포인트도 받아요.